9월 29일 167일차 20시 28분입니다. 금일 딱히 별 생각 없었네요. 가장 빨리 끝내고 수진이네서 하루를 잔대요. 제 어제 얘기 들은 바로는. 그래서 7일날 하룻밤은 수진이네서 잔다고 하는데, 빨리 수진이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싶다는 그런 생각 잠깐 했습니다. 오늘 운행도 참 길었죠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요즘 이제 다리 아프고 나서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이제 운행 1시간, 휴식 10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요. 정말 쉴 틈이 없어요. 중간에 까딱해서 좀 쉬고 싶다 해서 쉬면은 그날 운행은 계속 밀려서 결국에는 깜깜한 밤길을 걷게 되는 거죠. 그날은. 그래서 엄청 타이트하게 쉬는 시간 10분 딱 끝나면 일어나서 배낭 메고 마치 뭔가 고등학생 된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1시간 수업 듣고 10분 쉬고, 1시간 수업 듣고 10분 쉬고. 그렇다고 그 1시간을 설렁설렁 가느냐 그것도 아니고, 아무리 열심히 가도 4km가 안 나오고 3.5도 안 나오는데 3도 안 나올 때도 있고 3이 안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죠. 참 그리고 뭔가 통증이 조금 많이 사라졌는데도 빨리 걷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아. 마치 통증이 있는 것처럼 조심조심 또 내딛고 그러다 보니 가던 속도로만 계속 가게 되고, 사실 완전치 않아서 그렇긴 하지만 그렇다고 과감하게 내딛었을 때 충격이 예상보다는 덜 하거든요. 그런 지레 겁먹고 나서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, 이렇게 하면은 더 빨리 갈 수 있다. 그리고 생각만큼 실패가 그리 아프진 않다. 이런 걸 알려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빨리 이 여유 없는 이 스케줄에서 빨리 탈출하고 싶습니다. 내일은 조금 더 나으려나요? 내일은 속도가 이만큼이라도 빨라졌으면 좋겠다. 그러면 저는 또 오늘도 핫초코 하나 먹고 자겠습니다. 핫초코도 이제 2개 남았는데 그 중에 하나를 오늘 먹습니다. 바이.